6일 장외시장에서는 비보존과 메가젠임플란트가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전 10시 18분 기준으로 비보존이 1억 5,700만원, 메가젠임플란트가 1억 5,300만원어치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1억 1,000만원어치 거래된 종목이 롯데글로벌로지스입니다. 비보존은 하락하고 메가젠임플란트는 상승세를 타고 있죠. 비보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중평균주가, 현재가 모두 하락했습니다. 현재가는 2.54% 떨어졌네요. 그러면서 52주 최고가는 또 갈아치웠습니다. 17,440원. 보면은 17,440원은 몇 시에 기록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찌감치 9시 1분에 17,440원으로 한 주가 거래되네요. 한 주 체결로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비보존이 이제 확실히 조정기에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며칠간 뛰었는지 한번 볼까요? 그럼 25일부터, 지난달 25일부터 상승세를 탔습니다. 290원 조정된 날이 30일이고요. 꾸준히 뛰어 올랐는데 지금 6일날 조정되는 파란불이 들어왔죠. 25일날 만원대 진입해가지고 이만큼 올랐습니다. 16,920원까지 뛰었습니다. 메가젠임플란트는 지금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메가젠임플란트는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5일날은 8만원에서 밀려났다가 지금 6일날 8만원에 다시 진입한 상황입니다. 일별 거래 대금은 꾸준합니다. 5억, 6억, 오늘 또 한 5, 6억 원대는 갈 것 같죠.